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야외에서 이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땅만, 유대 족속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블레셋을 대표하는 나라들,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심판과 통치가 충분히 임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특별히 블레셋을 대표하는 이 지역들의 이름이 나오면서 두로의 모습이 등장하는데, 두로는 어떤 곳이었냐면 자신을 위해서 요새를 건축하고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아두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두로라는 곳은 지혜가 있고 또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이 건설한 요새, 이 요새는 하도 견고해서 적들도 쉽게 침입할 수 없는 굉장히 대단한 곳이었어요. 이 지역들은 활발한 그런 무역활동, 바다를 통한 무역활동들을 해서 많은 돈과 많은 부를 쌓아놓고, 그리고 지혜가 있다고 여겼고 다른 나라들이 함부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. 그러니까 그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굉장히 대단한 곳이 바로 오늘 블레셋의 나라들, 특별히 이 두로라는 지역이었던 것이죠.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곳도 분명히 심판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메시지로 주시고 계십니다. 예를 들어 우리가 이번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그 가장 견고하고 강력하고 또 대단하다고 여기는 그런 돈이 모이는 시장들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라고 해볼게요. 주식시장에 굉장히 많은 돈이 몰려 있었는데 코로나 사태가 탁 터지면서 그렇게 기대하고 견고하다고 여겼던 주식시장이 막 정말 절반 이하로 떨어지면서 큰 폭락을 경험했죠. 다시 지금은 이제 뭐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는 시간이지만, 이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질병과 또 사람의 연약함들로 인해서 아, 저 돈은 무조건 승리할 수 있어, 돈은 대단해 라고 여기지만 그런 것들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쉽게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통해 알게 되는 거예요. 블레셋이 강력하고 블레셋이 뭐 여러 나라들 중에 뛰어나고 사람의 힘으로는 함부로 이길 수 없는 곳이라고 하지만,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그런 것도 심판 가운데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과연 내가 오늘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. 블레셋처럼 그렇게 대단하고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뭐 큰 물질이나 이런 것들에 나는 집중을 하고 있는지, 아니면 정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가치에 계속 내 마음을 두고 있는지를 오늘도 말씀을 통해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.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